천지와 만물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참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숨겨두셨을 뿐만 아니고 드러내셨어요. 그럼 정말 정상적인 사람이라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 맞구나라고 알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에 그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주인의 자리에 사단이 또아리 트면서 다 주인 행사하고 왕노릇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 말을 합니다. 시편 십 편 사 절의 말씀에 보면요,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이 시편이 기록된 이 시기에도 하나님이 없다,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정짓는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전에도 그랬을 것이며 그 이후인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상이요, 문화화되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또 어른들이 보는 티비 콘텐츠, 영화, 드라마, 뭐 책, 어느 것 할 것 없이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정짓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문화의 흐름, 거대한 문화의 흐름 가운데에 우리는 어떻게 그 거대한 문화의 흐름을 잘 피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확신하고 확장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한 명 한 명을요, 문화의 거대한 흐름이지만 거대한 사상이지만 그 가운데서 교육받아 왔지만 우리를요, 한 개인 개인들을요, 개인의 그 삶 가운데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앞에서 다 막으셨던 거예요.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서 그 문화들을요 이겨낼 수 있습니까? 우리도 알게 모르게요, 이러한 저러한 그 사상에 담겨져 있는 문화들을요 영향받고 살고 있거든요. 그러나 딱 하나, 하나님이 살아계심은 하나님께서 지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은 분명히 우리가 고백을 하고 내 마음속에 영원히 확장하고 있고요, 알고 있고 깨달아 믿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작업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앞에서 딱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거대한 물결을요 우리가 막아낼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만 생각해도요, 야, 내 인생 가운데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맞다, 내 주변의 사람, 심지어 가족의 내 형제 자매들도 하나님이 없다 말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도통 믿지 아니하는데 나는 무슨 그의 은혜를 받아서 그 불신앙에, 불순종에, 문화에, 사단의 역사에 모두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없다 말하는데 나는 어찌하여 하나님을 믿고 있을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 하나님, 꽃을 보면서 또 사계절을 보면서 바다와 산과 골짜기와 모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위가 드러나고 있음을 어찌 나는 그걸 보면서 깨달을 수 있을까? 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요 은혜가 아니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맞죠. 그 사실 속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야, 맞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 수요, 금요, 또 주일 예배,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으시고 그 문화 속에서 나를 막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내셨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주인 삼고 그러한 예배 자리에 예배자로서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벚꽃이 많이 떨어졌죠. 비가 오고 바람이 세차게 부니까요. 벚꽃 구경 혹시 다녀오셨습니까? 이렇게 벚꽃을 보면 참 오묘하더라고요. 그 차에 딱 떨어져 있는 그 벚꽃 잎 하나를 딱 떼서 보니까요. 가까이서 보면 이게 하얀색 같기도 하고 또 멀리서 그 무리를 지어서 꽃잎들이 있는 것을 보면 분홍빛 같기도 하고 참 오묘하죠. 이 오묘한 색감을 누가 흉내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만드신 거거든요. 저희 집 앞에 동백꽃이 있어요. 빨간색 동백꽃만 보다가 분홍색 핑크빛 그런 동백꽃도 있더라고요. 또 이건 외래종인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겹겹이 이렇게 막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그 겹겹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셨을까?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아는 자들은요, 지혜 있는 자들이거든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찬양하고 감탄해하고 감사해하고 기뻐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벚꽃 구경하고 꽃 구경 갔는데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못 찾아요. 그냥 이쁘다고 셀카만 찍죠. 어, 이 모든 것의 창조자, 창조의 지혜, 창조의 능력, 창조자의 그 권위와 위엄과 그 하나님 자신을 능력을요 드러내셨어요. 계시하셨어요. 일반 사람도 보고 알 수 있도록. 이 창조의 능력이요, 창조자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창조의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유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거를 써먹지가 못해요. 안 믿어지니까요. 이미 만드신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건 알겠는데 그 창조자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또 내 삶 가운데서 막힌 것, 또 이 창조의 능력이 필요한 그 모든 순간, 모든 문제 앞에서의 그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생각하고 응답, 응답받고 누리면 되는데 내 스스로 제한을 시키거든요. 어, 어느 한 가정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이 도둑이 그 가정의 자녀를, 어린 자녀를 탁 볼모 삼고 어, 흉기로 위협하면서 막 그러한 대치 상태에 있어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부모는요, 모든 거 다 가가라. 그 아이의 생명만 살려도. 그러면서 애원하죠. 그러니 부모의 마음에는 그 아이의, 내 자식의 그 생명이 중요하지, 뭐 재산이든 뭐 금이 됐든 뭐가 됐든 재물이 됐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순간만큼은요. 하나님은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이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의 모든 사람을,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 다 내주신 이의 마음을요 알고요 찾아 누려야 돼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거든요. 왜? 창조주가 우리와 임마누엘 함께 하시니까요. 혹시 생각만 했는데도 응답이 됐다, 이 체험한 적 있으시죠? 내가 기도하지 않았는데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적이 있다. 맞습니다. 이 말씀에 나오잖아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내가 감지하던, 느끼던, 믿던, 확신하던, 그러지 아니하던 분명한 영적 사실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요, 내 안에 계신 주인 되신 성령께서 지키시고, 내가 기도하지 못하는 바 또 정말 한, 한없는 그런 사랑으로, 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내 안에 기도하시고, 내 생각이 다른 데로 가고 다른 관심사로 가고 하나님 이외의 것, 세상 것으로 빠지려고 해도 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그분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기에 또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복음으로, 언약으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때로는 많은 것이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복음 생각, 목사님 생각, 전도자 생각, 오직 언약 생각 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서 일을 하고 만남을 갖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대면하고, 그 가운데서 생각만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이렇게 인도하시고, 그 말씀은 성령께서 내 안에서 우리 생각을 감찰하시고 작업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힘을 입어서 진짜 기도하면 어찌 될까? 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응답이 되는데, 이렇게 인도하시는데, 그러면 그 능력 가지고 확신 가지고 신분과 권세 가지고 기도하면 무슨 일이 날까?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거든요. 구하는 모든 것을 응답하시는데 우리의 그 불신앙, 불순종, 내가 스스로 한계를 짓고 다 안 구할 줄 알고 이 말씀하셨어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으면, 믿음 있는 자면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근데 마음 한켠으로는 야, 이게 안 될 텐데 라고 단정 짓고 있어요. 그러나 진짜 믿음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마다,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스스로 제한을 이제는 풀어야 돼요. 그러면서 정말 사람 살리는 그 능력, 우리 그 산업과 학업과 어, 뭐 일을 하십니까? 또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모든 것마다 지혜의 영, 또 모든 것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이것이 결국은 호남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그런 기업으로, 그런 능력으로 이를 위한 성공이요, 이를 위한 물질이며 이를 위한 건강으로, 그러니까 제한시키지 아니하고 언약 속에서 언약 붙잡고 이걸 위한 기도 제목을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인도해 내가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창조주로, 창조의 역사로, 또 창조의 축복을 누리기 원하시고 마음껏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래서 정말 이 힘입어서 어, 내가 있는 현장, 가는 곳, 몸은 그 자리, 모든 만남과 또 홀로 있을 때에도 얼마든지 세계복음화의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누릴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시간 어, 우리가 기도할 내용은요, 내 것, 나만의 것, 우리 가정의 그러한 문제, 산재에 있는 그런 문제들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언약, 호남과 세계와 후대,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딱 등장했을 때에 주신 언약을 당장은 이해를 못했거든요. 요셉도 마찬가지고 모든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의 그 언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고 성취해 내가십니다. 당장 우리 앞에는 호남과 세계와 후대하고 하는 이 언약이 더딘 것 같고 눈에 안 보이는 것 같고, 어, 덜 믿어지고 당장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고 일어나가시거든요. 우리는 그 언약의 여정 속에서 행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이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결코 우회하시는 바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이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사실을 누리면서 정말 이 유럽 현장에 그 가 있는 우리 선교팀, 정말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그 모든 사상과 철학과 교육과 문화에 찌들려 있는 그들을 어, 보면서 오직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 복음 가운데서 어, 정말 감사하는 그런 감사와 기뻐할 그런 거리들, 그것으로 충만한 선교 여정이 되도록, 그래서 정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사 제자의 만남, 영혼의 만남, 그리고 렘넌트의 만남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고 어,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광대하시며 정말 권위와 존귀로 옷을 입으시는 하나님, 이